안녕하세요. 전라남도 순천시 낙안민속촌 근교에 위치하는 풍경소리 다육농장입니다. 이 아이는 백조복륜 난봉옥 실생인데요. 이 아이는 저희가 매니아 때 난봉옥에 처음 눈을 뜨고 나서 이 아이를 정말 거금을 주고 구입을 한 아이예요. 그래서 <laughs> 너무나도 정성스럽게 지금 키우고 있는 귀한 아이고요. 작년 22년도 3월 13일 날 분갈이를 해서 이 아이, 귀한 아이, 실은 분갈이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는 이유가 분갈이를 하고 나면 이 아이들이 안 좋아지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분갈이 할 때 좀 고민을 많이 하는데 그래도 올 여름 건강하게 잘 나라고 귀한 아이 분갈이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. 우리 같이 백조 복륜 난봉옥 같이 분갈이 해볼게요. 이 아이 보면은 정말 멋있어요. 라인 하나하나가 이렇게 흰 라인이 들어간 애들이 라인이 아니고 실은 그 백조들 우리 보면은 하얀 털이 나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라인이 흰 털이 들어갔다고 해서 백조라고 이름을 불려요. 그러면서 이렇게 귀갑도 아닌 것이 귀갑 모양을 잡고 있으면서 굉장히 귀한 아이라고 해가지고 그때 큰맘 먹고 샀던 아이 정말 많이 컸어요. 그때는 이거 반도 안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멋진 아이로 컸습니다. 예쁘죠? 난봉옥들이 어렸을 때는 모르는데요. 이렇게 크고 나면은 정말 멋있더라고요. 22년 3월 13일 날 분갈이를 했고 지금이 23년, 24년, 25년, 3년 됐는가 보네요. 3년. 그죠? 그리고 그래서 뿌리가 꽉 찼나 봐요. 적절한 시기에 분갈이를 해주네요. 이 아이들이 4년, 5년이 됐다 할지라도 지금 굉장히 건강하잖아요. 근데 4년, 5년이 됐다 할지라도 건강할 때는 잘 안 건드리거든요. 근데 뿌리가 꽉 차면은 이 아이들이 더 이상 뿌리가 갈 방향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올 여름을 힘들게 보낼 뻔했습니다. 조금 분갈이 하고 나면은 물 관리도 조금 조심해야 되고 여러 가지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많긴 한데 그래도 지금이 분갈이 하기에 가장 좋은 계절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빨리 3월이 다 가기 전에 빨리빨리 분갈이 하세요. 정말 멋있죠?
예쁘게 굉장히 멋있게 잘생긴 아이. 분갈이 잘 해줄 테니까 예쁘게 잘 커라. 올 여름도 건강하게 잘 보내라. 화분에 흙 채우고 또 난봉옥 뿌리 정리하고 이제 앉혔는데요. 이제 흙 마무리 끝까지 다 채우고 마사 올리고 하면은 화분갈이는 흙갈이는 끝나겠습니다. 이게 화면보다 실물이 훨씬 더 잘생겼어요. 모양도 굉장히 예쁘고요. 이 아이는 다른 난봉옥들은 애지간하면은 이게 수정이 잘 되는데 이 아이는 몇 년 동안 제가 수정을 하려고 다른 아이들과도 계속 꽃가루를 나누면서 수정하려고 여러 번을 몇 년 동안 시도했는데 이 아이는 씨를 받을 수가 없더라고요. 예, 된 것 같아요. 자, 마사 다 올렸습니다. 올 더운 여름 건강하게 잘 보내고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살자. 여기는 낙안풍경소리다육 농장이었습니다.